경기도 북부자치경찰위원회는 경기 북부경찰청의 정부경찰서와 함께 의정부 지역 5개 학교에서 청소년 대상 범죄 예방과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합동 캠페인을 8일에 개최했다. 이번 캠페인은 재학생 약 200~400명을 대상으로 청소년 중독성 범죄인 불법 도박과 마약 딥페이크 성범죄 등의 위험성을 강조하며 예방 교육을 진행했다. 최근 청소년들 사이에서 급속히 퍼지는 도박과 마약 중독 및 딥페이크 기술을 악용한 허위 영상물 제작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각됨에 따라 사전에 이와 같은 범죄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이 캠페인이 기획됐다. 캠페인에는 경기 북부경찰청과 의정부경찰서를 비롯하여 경기도의 정부교육지원청 자치경찰청년 서포터즈의 정부경찰서 학부모 폴리스 연합단이 협력기관으로 함께 참여했다. 또한 경민중학교와 고등학교를 포함한 각급 학교의 교직원과 학부모회 자치학생회 그리고 경민대학교 총학생회도 캠페인에 힘을 보탰다. 북부자치경찰위원장은 청소년을 겨냥한 불법 사이버 도박은 결코 이길 수 없는 사기성 범죄라고 경고하며 학생들이 중독성 범죄에 빠질 경우 자금 마련을 위해 학교 폭력이나 갈취 등의 2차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문제의 심각성을 경고했다. 특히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성착취 영상물 제작과 같은 디지털 성범죄는 단순한 장난에서 심각한 범죄로 발전할 수 있어 특별한 경각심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또한 그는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위기 청소년 면담을 확대하고 학교 폭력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학교를 중심으로 학교 전담 경찰관, SPO, 특별 예방 교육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도박, 마약 중독과 딥페이크 기술의 위험성을 알리고 학교 폭력 예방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경기북부자치경찰위원회는 경기북부경찰청과 협력해 청소년 중독성 범죄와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합동 캠페인을 개최했다. 의정부 내 5개 학교에서 진행된 이번 캠페인은 도박, 마약, 딥페이크 성범죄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한 예방 교육을 강화하며 청소년 안전의식을 고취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 각 기관 및 학부모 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더욱 확산된 청소년 보호 문화를 조성할 것으로 기대된다.
경기북부자치경찰위원회의 이번 합동 캠페인은 중독성 범죄와 디지털 성범죄 등 다양한 청소년 범죄 예방을 위한 교육과 보호 정책의 일환으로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청소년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성과를 가져왔다. 학교 폭력과 중독성 범죄 예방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며 지역사회 안전 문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